MINAMI.
예?
아, 킹받아.
박수!
아, 잠시만, 다시 하고 싶어.
박수 소리가 작아.
근데 왜 잘하는 거지?
아, 박수가 작아서 다시 해야 돼.
MINAMI.
아니, 저쪽으로 해야 돼. 아니, 근데 이거 미스 코리아가 맞는 거야? 미스 재팬.
<laughs> 맞네, 맞네.
아니, 미스 코리아가 아니야.
그렇네?
아니, 미스 코리아가 아니잖아 이거.
미스 유니버스.
아니, 자연스럽게 나가.
미스 유니버스.
그래, 좋다 좋다. 아니, 자연스럽게 1번 따로 나가시고.
아, 이쁘다.
넥스트.
Go. 오. 자, next. 원장스키.
나 아니야. 나 주인공이라서 마지막이야.
제나 오늘.
아, 무슨 소리예요?
와, 주인공 마지막이잖아.
나야, 나야.
그럼 네 번째.
아니, 다음.
다음 김가영.
너 해.
경주 김가영.
아니, 경주 하지 마.
미스 경주. 미스 불국사.
보여줘, 경주 파워.
미스 불국사 괜찮다.
자, 버섯 달았습니다.
버섯 아니거든요?
그거 스키야키에다
잠시만. 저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아니, 저 나베 나오는 거잖아, 나베.
버섯이다. 나베에 들어있는 버섯 같지 않아요? 벨트 봐봐요, 벨트.
다음.
벨트 버섯.
어우.
다음. 수원.
미스 수원.
미스 수원.
진경은
미스 수원.
왕갈비 통닭.
수원갈비. 이것은 아니, 워킹하라니까 왜 저렇게.
통닭. 치킨인가 통닭인가.
아, 워킹 다시.
워킹 해주세요. Power walking.
Hey, girl,
Yeah, go.
Money, go.
뭐라?
Yo, girl. 나의 생일.
형 반대로 됐어.
네? 반대로 됐다고요?
아, 괜찮아. 반대로 됐어.
반대로 됐어.
튀겨야
나 대실패.
친구들과 미치려 봅시다. 아니, 괜찮아. 이쁘랑 잘 어울려 그거.
다음 사람 누구죠?
다음 거제요정 정원이.
와.
미스 거제.
방금 헤엄쳐서 왔다고 합니다, 여러분. 박수 많이 쳐주세요.
네, 그래서 약간 머리가 조금 젖었어요.
맞아요. 약간 물미역 컨셉이죠?
약간 미역이 조금 붙어있을 수도 있어요.
맞아요. 미역 컨셉입니다.
물비야.
잠시만 조용히 해줘.
아니, 멘트 많이 쳐달라고 해가지고.
네, 머리가 미역이 되셨네요.
네, 멘트 많이 쳐드릴게요. 미역이 붙어있습니다. 미역.
거제 특산물 뭐예요?
저희요?
대구입니다.
대구입니다.
대구.
명품 대구.
아니, 못 받아요.
저요라고 해서 저라고 하는 줄 알았어요.
아니 그것도 맞지. 거제 특산물.
특산물.
특산물. 특산물 정원이.
Oh my god.
좋다. 이 사진 제목 거제 특산물 정원.
됐어, 나도 이제 많이 해줘야 돼.
거제의 자랑.
자, 이제 주인공 나옵니다.
두둥.
와!
주인공 나갑니다.
귀엽다.
일산고양고양이.
많이 안 귀엽다.
일산 고양이.
고향에서 온 아이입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여러분 모여보세요. 축하해요. 여러분 모여보세요.
생일빵.
네.
이게
축하해.
생일빵.
아니 제가 아까 연습을 했는데
생일빵?
생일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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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준비됐다.
아니 이게
생일빵.
아니 이게 불 수 있거든요.
아, 인식이 돼, 안 돼.
여기다 불어야 되는 거야.
아, 왜 거기세요?
아, 입냄새.
무슨 소리야? 빨리 불어봐.
입냄새 공격.
아니, 여기.
아니, 앞이라고 하셨는데.
오.
빨리 내가 불어.
우리 공주님 생일.
약간 우리 이런 거 하자. 아!
아,
여자들은 이렇게 사진 찍을 때 이렇게 찍어요.
아우, 이상해.
요즘 몰아주게 해줘.
다리 다리 다리.
아, 짜증. 아, 사진 찍을 때 이렇게 안 찍어요? 아, 이렇게 안 찍어?
아무래도 리마인드로 그렇게 안
아, 그렇네.
우리는 치킨이잖아.
맞아, 미나미 이렇게 찍었어.
하나, 둘, 셋. 웃어, 웃어, 웃어.
술 마신 것 같은데.
아, 킹받아.
끝. 고마워요 다들 나의 생일을.
야, 좀 우아하게도 하나 하자.
아 잠시만 그러면 나 이제 아이템 좀 바꿀게.
우아하게요? 우아하게.
오, 우아하게, 우아하게.
단체 컷. 예쁘게.